큰일 날 뻔했다. 아. 엘라.
응, 뭐지?
비지.
님이 그 루머시죠?
예, 누구 아는 분 있어요?
프로이시잖아요, 프로.
누가요?
MBTL러. 상대편에 H A H A T.
10 seconds.
MBTL러 방송 중이거든요.
S O O A A.
Insertion in 5 seconds.
아.
지금 상대팀 3등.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닌가? 아니구나.
A bomb must be located.
4등이구나.
상대 차고에 차고 하나, 차고 하나.
누구 키보드 소리 왜 이렇게 크지? 좀 목소리 줄일게.
회관, 회관. 회관, 회관에.
비질 clear.
회관 clear.
Smoke, smoke 회관. Smoke 회관이 같이 있다. 회관에 예거 smoke. 지금 저 째고 있어요.
확인.
뒤로 나오는 거. 밀어주실래요? 그 반대편?
확인, 확인.
여기 회관에 smoke.
지금 나 회관 지금 뒤에 숨어있다. Smoke.
저 지금 뒤에 봐주고 있거든요? 한번 밀어보실래요?
Nice.
2층 clear.
야, 예거, 예거, 예거. 큰 타워, 예거 큰 타워.
회관 계단. 아, 큰 타워 가볼게요. 드론으로. 비질 있는 것 같아요. 아, 비질 있네. 큰 타워.
Bomb has been located.
룩인플, 룩인플.
아, 비질. 1.5층, 1.5층. 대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얘 엘라랑 예거 인플이야, 이러면. 방금 예거 내려왔거든요?
Stay back.
설마 죽었어요? 애들 그거 없네. 미라 없네.
하나 반피, 하나 반피.
Drop 할까요?
룩 반피인가? 룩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트위치 drop 해볼까?
트위치 이거 설 될 것 같은데요?
회관 쪽에 드론 깔아주시면 올라오는 거 봐드릴게요. 회관 쪽에. 룩 사이트.
엘라 더 하나 깼어요. 위에서 봐주실래요?
확인. 위에서 보고, 위에서 봐주고.
왜냐면 지금 내가
설중.
아, 세탁실 지금 바로.
아이고.
되게 죽었어. 아이고, 나 죽었어요.
Protected at all costs.
뭐야?
와, 뭐야.
Down to one friendly.
엘라 딸피고요.
엘라 계단, 엘라 계단.
룩.
아니, 나 다운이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위에, 위에.
형. 아, 까비.
아!
아,
Sorry, sorry, sorry.
아.
아, 죄송해요. 아, 저 바로 헤드 맞았다. 아,
아깝다.
회관에 드론 하나만 깔아주시지 내가 봐줬을 텐데 그러면. 까비.
드론이 없었어요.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아, 까비. 아, 또 헤드 맞았네.
Defuser was disabled.
아,
Mission failed.
까비 까비.
예거가 super carry했네.
예거가 MB님 아닌가? 맞죠?
네, MB님이에요.
얘가
네, MB님이 예거니까. 예거 유저라서. 아, 이거 노이즈 생기니까 짜증나네.
지금 뭐, 부캐 따로 키우시는 건가?
부캐는 원래 많아가지고. 저분, 원래 좀, 레벨이 낮나?
아,
저것도? 레벨 얼마나 저거? 아, 레벨 100 정도면 낮은 건 아니네.
Protect the bombs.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이거 왜 반대로 보고
이어폰 거꾸로 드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여기 회관 한 번만 막아주시면 안 될까?
램프 다 했어요. 아, 회관 이거 안 막혔다, 위에. 트위치 드론 있어요.
예거맨님 둘 중에 봤어요? 램보 드는 거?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올라가야지. 예거맨님.
10 seconds remaining.
저는 로밍 아니겠습니다.
램프 드려요?
5 seconds and counting.
램포스 남기시면 안 돼요.
Op 4 has located a bomb.
나오면 동굴 막아줘요.
하나 남아요. 투시드로 내려갔다. 투시드로 하나 컷.
Smoke 앞에 보고.
Reloading! Stay clear of ADS line of fire.
하나 들어요.
Main lobby trapdoor 히바나 사이드 붙이고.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큰타워 창문 깨졌다, 깨졌다. 올라온다.
아유.
아이고.
어디야?
그 밖에 있어, 밖에. CC. 큰 타워 밖에.
뭐야? 트위치
야,
확인.
예거님 여기 자리 잡을래요?
무기고 계단 카피탕.
큰 타워 드론링.
저기 지금 출동 따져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잘 돌려요. 플래시는 동굴인가? 어디?
안 돼.
큰 타워에 둘, 큰 타워에 둘.
계단 내려와 있어, 계단 내려와 있어요, 지금.
예고님이 저 drop 봐주셔야 돼요.
네, 확인.
프론트에 둘.
계단 하나, 큰 타워 계단 하나.
확인.
너 사랑한 것 같은데, 저거. 돌아가라.
큰 타워 계단 하나 있어요, 아직도.
내려왔어요.
회원 갔다, 회관.
아, 저 계단에서 썼다.
어디 계단이야?
계단,
계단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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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0.5층, 0.5층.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어?
아, 이걸 못 잡아? 씨발, 내가 살았어.
또 잡으셨을 거예요.
음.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Wow.
근데 이게 뒷라인 다 잘려가지고 롬이 너무 늦게 나왔나?
트랙터 위에 쏘고 있어, 저희 밑에 위에. 아.
뭐야?
확인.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할만한데?
설명이라 그런지 할만하긴 해.
못할 정도는 아니, 예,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얘네 이번에 2층 가겠지? 그러면은
2층에
설명 맞나? 왜 저리 잘하지?
히바나를, 아, 라이언을 해드릴게.
We need to locate a bomb.
2층.
두 개. 무기고 캠 깼어요. 메뉴 캠도 깼거든요. 깼거든요.
어우, 비질했다.
아이고, 씨, 내 눈 깨지겠네, 이거. 내 살았다.
어우.
아, 아다리 조심해.
아, 그렇구나.
정문 spawnkill 조심.
10 seconds to insertion.
네.
아, 다시 났네.
상대 뮤트야.
5 seconds to go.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큰 타워 2층 클리어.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Changing mags!
주방 비질. 주방 쪽 비질.
어디요?
식당 있어.
식당이요? 저 식당 째고 있는데 문에서. 내 귀.
여기서 로이즈 들림. 여기서 로이즈 뜨는데? 얘 여기 쪽에 있는데? 식당 안에, 식당 안에나.
있네, 있네, 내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아, 네.
Nice.
저 회관 계단, 회관 계단.
야, 왜 이쁘다.
아니.
또 마, 또 마.
회관 하나, 하나, 하나. 한 대 올라왔다. 올라왔어요.
예고 컷.
Nice.
Nice.
You located a bomb.
라인 한번 굴릴까 해.
Taking the bad guys.
오케이.
야, 미라고 하나 컷.
얘 구름다리 안 써요?
미라고 하나 컷.
Bomb has been located.
다 컷.
미라, 미라, 미라 안에. 아이방 안에.
One OpFor remaining.
Drone strip is ready to go.
Nice. 미라 컷. 들어와요.
아, 무기 컷.
Nice.
Nice.
OpFor neutralized.
오, nice.
Mission successful.
이제야 좀 많네. 아, 이제야 좀 많이 많네. 아, 좋다.
야, 불배충 개느리다. 그때만 생각하면.
지하 하는데, 아, 뒤에서 쏘니까.
이거 저가 미라 할게요. 아, 이거 제가 미라하고,
네.
로밍 못 나가네, 이거.
애들 아직 뭐 들어오려면 좀 걸리니까 그때까지는 뭐 드론 같은 거 봐줘요. 예. 뭐 계속 전면 째지 말고.
로밍을 좀 크게 크게 다녀야 하나?
아, 너무 크게 돌지 말고. 아까 너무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예. 너무 늦었어.
응.
계단 있으면 바로 브리핑 해드리고 막 그렇게 하는 식으로 roamer들이 자르는 식으로 가죠. 숨어 있다가.
Protect the bombs.
제가 회관 막을게요.
아, 예.
두개 드론 컷.
어.
무기 드론 그냥 드론 하나씩 컷.
그냥 돌아 하나 컷.
3개 컷이에요. 두 개만 남았어요.
해가 컷.
두 개.
나 ping이 안 좋나? 왜 이렇게 박는 게 느리지? 소리가 나고 박히네.
10 seconds.
우리 로밍 몇 명 나갔지?
로밍 안 나갔어요.
5 seconds and counting.
저만 나갔어요, 지금.
Device activated.
아, 늦었나, 나 지금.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For.
CC 드론 봐줘요.
CC 드론 하나만 더 자르면 돼, 하나.
Set device.
이건 방백 깔아드릴게요.
그거 너무 많이 뚫어도 수류탄 날라와요. 그거 카피탕이 막 쏠 때도 있어가지고.
기반도 뚫려요.
확인.
애쉬 큰 타워 같아.
밴딧? 아니. 아니다.
카피탕이에요.
저 들킬 것 같거든요. 2층에 있는데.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트위치 드론 들어올 것 같아.
트위치론 컷, 트위치론 이제 없어요.
Nice, nice. 트위치 드론 이제 없어요.
방패 뺄게요, 그냥 이제.
회관인, 회관인.
네. 방패.
타워 계단 droning 중.
애쉬 뚫었다, 크게.
여기 뚫는다. 여기도 동시에 뚫렸어요. 동굴 쪽 트릭도. 백안이랑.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제가 하나.
Main lobby에 한 두 명 정도 있어요.
동굴 쪽 사운드 아님 이거? 아닌가? 이거 회관 뛰어다니는 건가 아까?
회관에 있어, 하나. 회관에 대처 하나.
동굴 쪽에 있는 것 같아서. 동굴 쪽 사운드 들려.
타워 계단 0.5, 0.5층에 구독 깔아놨어요.
동굴 보고 있어요.
확인. 0.5층.
애쉬 지금 회관에서 큰 타워래.
Planting 자리에 구독 하나씩 깔아놨어. Planting 자리에 구독 하나씩 깔아놨어요. 동굴 뚫려, 동굴. 동굴 뚫렸어요.
어? 아, 카피탕.
다 나왔어, 위에.
Nice.
Nice, nice.
뒤 다 잡았어. Nice.
One
애쉬 컷.
동굴 하나, 동굴 하나, last 동굴, last 동굴.
OpFor remaining.
Nice. Last 동굴, last 동굴.
Last 동굴.
Nice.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아.
나이다.
successful.
두시 진짜 잘했다. 뒤 잘라준 거.
네, 잘 주셨어요. 아, 막내로 문제는 게임.
Nice.
덕분에 지원 4개 떴네.
가스 다 먹고 내려갔네. 가스 너무 잘 던졌는데, 저거. 아무도 체크를 안 하네, 회관 2층을. 나 계속 누워있는데.
웬만하면 드론 아니면 잘 안 하려고 해요. 네. 드론도 안 갔어요, 근데?
이런 총 쏘던데.
총알 쏴요?
네, 총을 쏴요. 총 쏴서 구멍 떠서 보는데 아예 아무것도 안 하네.
뭐지? 이거 아까처럼 이렇게 막 먹으면서 가자.
오케이.
We need to locate a bomb.
비질이랑 아까 예거 다운 시켜가지고 개이득 봤거든요. 미라골 컷하고.
평타워 쪽, 아니, 평타워라.
아까처럼 주방에다가 드론 놔둬 놓을게요, 제가 그러면.
저 끈타워에 들어놓을게요.
확인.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예거 있는 것 같아요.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to go.
지금 2층 3층 clear. 1층은 몰라요.
네.
뭐야, 차고 예거, 차고 예거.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무도 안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잡을 수 있어요? 라이언 켜줄까 그러면?
드론이 계속 해줘봐요, 차고요 그럼.
계속 계속 봐야지.
야, 지금 큰 탑 2층 카베 올라갔어.
아, 카베라 진짜 싫어.
지금 차고 clear, 차고 clear.
큰 탑 2층 카베.
카베 회관 쓴다, 회관 쓴다. 회관 뚫었다 방금 충수로. 2층 2층.
아니, 카베는 지금 2층 있어요. 감시탑에 있어, 감시탑.
아이고 아이고, 충수로 또 뚫었어요. 제가 충수로 미리 쐈어.
그럼 우리 카베부터 잡고 하자. 지금 감시탑에 있다.
무기고 2층 무기고.
창문 열라 그럼.
뚫었네, 뚫었네.
창문 열라 그럼.
Drones online.
Reinforce 안 돼 있어 지금.
타워 드론이 좀 할게요. 잠깐만 천천히.
카베 있어요, 큰 타워에.
큰 타워 3층 3층.
네. 안방 들어가서 작업할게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작업이 안 돼?
뭐야, 카메라 아니야?
카베라야?
카메라 뭐야?
어, 뭐야, 바로 앞에 누워있다. 회관.
엘라 인플, 엘라 인플.
떼쳐 잡았으면 카베.
회관 쪽 입구에 하나 있어요. 탑.
카메라.
Nice.
컷, 컷.
회관 들어갈 때 조심해요. 바로 아래 레이거 있어요.
루컷.
거기 말고요, 거기 말고. 네, 거기 아래.
예거 인플, 예거 인플, 예거
이거 이거 인했다.
대체 여기다 하나만 EMP 좀, EMP 좀. 여기다가. 감사합니다.
어? Nice. 아이고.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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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운. 하나 다운이고 예거 기숙사. 기숙사 예거 하나 다운. 거기 흰개.
까비 아까워.
예거 부상, 예거 부상, 예거 부상.
아, 예건 다운이 예건 피했어요.
예거 다운이고 엘라 반피 거기 안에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흰개.
엘라 한 대 더 맞았어요.
엘라 오른쪽.
말랑이는 그 왼쪽 창문 보시면 보일 거예요. 엘라.
엘라 흰개, 엘라 흰개.
Ping 찍어줘. 내 왼쪽 거기 붙어있네. 여기 여기. Ping 찍은데 바로 오른쪽에 붙어있어요. 페이스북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 내 앞에 있는 거 같은데?
미라 있다, 바로. 네, 미라 있어요.
예, 앞에 기숙사에 둘 있네.
드론 집어넣어볼게.
기숙사에 둘인데 이거.
드론부터, 드론부터.
예, 여기 기숙사 있네.
누워있다.
폭탄 뒤에 누워있다.
엘라 나간다.
아니, 아니, 나갔어요, 나갔어요. 입구 쪽으로.
네,
오우. 엘라 다시 일어났어.
흰개 가는 거야? 흰개 넘어갔다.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흰개 넘어갔어. 흰개 넘어갔어. 방패 뒤에 있어.
방패대, 방패대.
방패 뒤에 엘라 있을 거예요 아마.
나 넘어가는 거 하자, 넘어가는 거 하자.
네, 우리 미라골 먹었어요.
10호. 나갔고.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천천히. 한 명이.
방패 뒤 아직도 방패 뒤. 방패 뒤.
아, 성광 해봐요, 성광 해봐요.
방패 뒤로 넘겨봐요, 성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보지 마요, 보지 마.
에이, 실각 잡아, 실각 잡아 얘.
<laughs> 머리 빼꼼빼꼼. 씨.
<laughs> 보지 마, 보지 마.
개 귀엽네 저거.
들어갔다.
Nice.
Nice.
Op 4 eliminated.
콤백은 졸라 귀엽네. 아, 엘라가 예거가 그걸 빼고 봐주네.
아, 제 방패 사이로 이렇게 빼꼼 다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이제 2층 간 건데.
예, 우리 2층. 이거 주방 먹어주면 좋긴 한데, 저 사람들 주방 올라나?
이 솔큐, MB님은 솔큐라서 4인큐 애들이 먹을 수도 있고. 주방 먹겠죠, 근데 우리처럼. 아, 우리는 안 먹었구나, 주방을. 우리 2층에서 일하고.
아, 저 주방 먹었어. 저는 항상 주방 먹었어요, 저거.
난 모르겠네.
도피해가지고.
Secure the bombs.
이거 하고요. 기다려요. 2라운드만 이기면 돼.
여기 뚫어줘요.
좋습니다, 진짜.
춘수 여기 안 뚫렸는데?
나 글쎄?
이건 shotgun으로 뚫으면 되지.
Shotgun, shotgun 돼.
아, 여기다가 한번 해야 되는데.
Shotgun 뚫리잖아.
여기 연막도 못 게 한번 하는 게 낫지.
아, 나중에 그거 shotgun으로 뚫어요.
응, shotgun.
와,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온다. 빨간 막습니다, 두 개 다.
드론 2개 컷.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뭐야.
창문 wall shot 조심.
아, 안 하겠다.
아. 트루토 뚫어줘요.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트루토.
Starting timer.
끝나고 가겠다. 드론 좀 굴리고 봤을 때 좀 해야겠다.
아이방 외부 방, 아이방 외부 1층 하나.
뭐야, 창문 다 깨진 거 봐라, 이제.
아, 우리 너무 세명 다 너무 몰려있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아이방 레펠. 하나 컷.
방원 하나.
이러면 손목 같은 거
뭐야, 글라도 있는 건가?
잉.
어디에요?
아이방 레펠 잉했어요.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아이방 레펠 있어요.
큰 창문 밖에 하나.
잉컷.
Nice.
큰 창문 밖에 둘, 하나 개피. 아이, 뭐야. 아, 라이언 이렇게 peeking하네. 왼쪽에서 라이언 피. 라이언 피 20. 큰 창문 밖에.
애쉬 주방, 애쉬 식당, 애쉬 식당. 애쉬 식당이. 카피탄 컷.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애쉬 컷.
Last 큰 창문 밖에, last 큰 창문 밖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큰 창 보고 있어.
P30.
큰 창 보고 있어. 큰 창 들어오는 거 제가 보고 있어. 아래서.
Smoke 던지지 마, 던지지 마. 거울 끼고 있으니까 엄청 유리해. 안 덤비면 돼, 안 덤비면.
아, 카메라 있네, 식당에. 그냥 2층 올라가요, 그게. 우리 2층 캠 있어, 2층에.
네, 봐줘요,
저 무기 해놔 볼게요. Nice.
Friendlies victorious.
nice.
Hostiles eliminated.
좋았다. Carry 받았네요.
아, 캐릭터
체인 스모커.
그럼 뭐.
아, 저게 엠비테리언님이 혼자 다 하셨네.
그러네.
설레 아니었으면 이겼 진짜 힘들었을 거야.
그러니까 이 설명 아니었으면.
와, 골드랑 했네.
못 이겼죠?